오늘 우리 지역에는 가을비가 내렸습니다. 이 비는 내일까지 이어지겠는데요. 비와 함께 기온이 낮아지면서 내일 창원의 한낮 기온이 24도로 예년보다 낮겠습니다. 한편 오늘 우리 지역에 순간적으로 강하고 많은 비가 쏟아지면서 곳곳으로 호우특보가 내려지기도 했는데요. 강한 바람이 불면서 해안가를 중심으로는 강풍주의보도 발효 중입니다. 특히 내일 새벽까지 우리 지역에 시간당 30에서 50mm의 매우 강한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돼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까지 예상되는 강수량은 30에서 100mm, 많은 곳은 경남 남해안의 최대 150mm 이상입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내일 아침 창원이 23도, 함안이 22도 예상됩니다. 한낮에는 창원이 24도, 함안이 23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서부 지역도 진주가 23도, 합천이 21도로 출발하는 아침이겠고요. 한낮에는 진주가 24도, 합천 23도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남부 앞바다에서 최고 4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이번 비는 내일 저녁이면 대부분 그치겠지만 남해안을 중심으로는 밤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7시 뉴스 마칩니다. 경남은 뉴스7 경남입니다.